과연? 과연? 자, 우리 국인여서와 몇 번 갈까요? 몇 번 갈까요? 아, 씨. 오! 일 번이. 와, 일 번에 골파 있는데. 사 번. 아씨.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? 삼 번 갈까요? 어, 가랑님 어서오세요. 반가우세요. 가랑님 오세요. 일 번? 아, 네. 아, 아까 일 번에 있었는데, 나오나? 오 번? 이 번요? 아, 미치겠네. 사 번, 이 번. 자, 나 이번에요. 자, 우성님 어서오세요. 반가우세요. 오 번? 몰라, 오 번 가자, 씨. 몰라. 안 나오면 보자. 안 나오면 보자. 아, 제발.
아! 아, 나 미치겠네. 도삼님, 한 번 더 가요. 한 번 더 가요. 한 번 더 갈까요? 자, 갑니다. 몇 번? 아, 제발, 골파 뽑아드리자. 자, 여러분이 오세요. 하나야, 왜? 아, 이 번 가자. 오삼님, 몇 번 할까요? 오삼님 몇 번 할까요? 몇 번? 몇 번 할까요? 일, 이, 삼, 사. 이 번? 갑시다. 자, 이 번 갈게요. 자, 종원님 어서오세요. 반갑세요. 종원님 오세요. 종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제발. 아. 잠시만요. 우와. 우와. <laughs> 진짜. 축하합니다. 와, 도삼이. 와. 축하해요. 와. 대박. 이 번. 이 번, 이 번. 아, 자, 민호서, 와, 축하합니다. 와. <laughs> 아, 도네 축하해요. 아, 정말 축하드립니다. 어, 맞네. 아, 신기하다. 아, 축하드려요. 와. 이제 안 까도 돼요. 이제 안 까도 됩니까?